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화이자 백신 접종 맞으셨죠?
예, 예, 맞았습니다.
예, 오전에 맞으신 거예요?
오늘 맞았어요.
오늘.
오늘요.
예, 지금 좀 어떠세요?
어, 뭐, 아무렇지도 않아요. 근데 약간 그, 어, 체온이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, 느낌이 나오는데 아주 괜찮아요.
아, 지금 체온이 약간 올라간 것 같은. 네네. 네, 괜찮으시고.
근데 약간 그런 감이 이, 느껴져요.
있다. 아, 약간 열이 오른 것 같다.
예, 예, 예.
네, 그 외에 뭐 몸 피곤하다거나 어지럽다거나.
뭐 그런 건 없어요.
아, 맞으실 땐 좀 어떠셨어요?
어, 뭐 따끔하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냥 따끔, 따끔하고 끝.
예.
아, 그럼 맞은 부위 한번 살짝 보여줄 수 있나요?
아, 여기요. 예.
네. 아, 이렇게 또 맞고 스티커까지 잘 붙여져 있습니다.
예. 아주 친절하더라고요.
네. <laughs> 어디서 맞으셨나요?
어, 서초구청이요.
구청에서. 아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이 차는 한 이십 일 있다 맞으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이십 일 후에.
예, 예.
네, 그때 또 한, 한번 만나 뵐게요.
그렇죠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네. 전 관악에프엠의 금요일 진행자 최로사 최수안입니다.
어, 최근에 화이자 백신 접종 받으셨죠?
네, 많았습니다.
네, 혹시 언제 받으셨어요?
전 뭐 월요일 날 맞았어요.
월요일 날이면 삼 일 전에.
예, 오늘 사 일째 돼요.
어, 어떠세요, 지금?
뭐 괜찮아요. 그 맞고 당시에 한 두 서너 시간 열이 좀 있었어요.
어, 잠깐 올랐다가, 어, 지금은 아예 멀쩡하신 거예요?
예, 아, 뭐 없어요.
따로 약 드신 거 없고요.
약도 안 먹고 뭐 아프지도 않았어요.
아, 그, 아프, 네, 어, 다행이네요.
경과가 좋았어요. 예, 예.
네.
이 주 있다가 또 맞을 거예요.
아, 건강하셔 다행입니다. 이 차 접종도 잘 이제 마무리돼서 다음에 또 한번 만나 뵙길 바라겠습니다. 네.
네, 그때도 한번 인터뷰하지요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